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요일 새벽 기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심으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0장 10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계시된 말씀을 봉독하는 중에 주의 음성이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네가 어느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손자병법이라고 하는 책이 있지요. 36개로 돼 있다. 그래서 36개라는 말도 쓰고 그렇지만 사실은 손자병법은 5권으로 이루어진 방대한 책입니다. 책에 보면 적군과 전쟁에서 싸워 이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유명한 여러분 잘 아는 말 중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한다 이런 말씀 있잖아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한다. 적을 아는 게 참으로 중요하다. 이런 걸 그 병법에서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손자 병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신명기의 병법을 여기에 기록을 해놨습니다. 어느 성읍이든지 이제 전쟁을 하러 가게 됩니다. 전쟁을 딱 하러 갈 때 첫 번째 말씀이 10절, 11절이죠. 어떤 성읍에 나아가서 치료할 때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는 거예요. 이 화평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전쟁하지 말고 그냥 너희가 우리한테 항복해라, 이렇게 선언을 하라고 요청하는 거지요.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를 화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쉽지요? 그냥 어느 성읍이든지 전쟁으로 가가지고 그곳에 먼저 사람을 보내서 우리 싸울 게 뭐요?
우리가 당신을 치고 싶지 않으니 그저 우리한테 조공 바치고 우리들에게 이렇게 섬기는 일을 하면 되지 않소 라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화친을 해서 그들로부터 조공도 받고 이 섬김을 받는 그러한 일로 끝내면 제일 좋은 병법이다라는 걸 말씀해 줍니다. 이 병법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이 방법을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그저 나가서 싸우고 상대편을 무너뜨리고 상대편을 끌어내려서 내가 올라가는 것, 그거는 좋은 방법 같아도 사실은 그건 참 출혈도 심하고 후유증도 남고 또 적을 만들기 때문에 두고두고 후회할 일도 생겨날 때가 많거든요. 여러분이 사업을 하든지 무슨 직장 생활에서 직장에 있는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승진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아주 어려운 얘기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우리는 이 본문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너도 성공하고 나도 성공하는 윈윈. 네. 그래서 정상에서 만납시다라는 책을 쓴 지그지글러라는 분의 쓴 책에 의하면 우리가 상대편과 팔씨름을 하듯이 상대편을 내가 눌러야만 이긴다고 하는 이런 팔씨름을 할 때에 그냥 이기려고 하는 이러한 전쟁터에서는 성공을 해도 성공한 게 아니다. 그 지그지글러는 뭐라고 그러냐면 싸울 때 딱 붙잡고는 너도 이기고 나도 이기고 너도 나도 이기는, 같이 이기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 아니냐. 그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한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너도 이기고 나도 이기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이 방법이 참 좋은 방법이다 라는 걸 가르쳐 줍니다. 두 번째 병법이 뭡니까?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먼저 성읍을 에워싸라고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성읍을 딱 에워싼 다음에 즉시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너희 손에 맡겼다, 너희 손에 넘겼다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는, 그리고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들을 다 죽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병사들, 남자들 다 죽이라는 거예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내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 것이니라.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서 이겼는데 아무것도 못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전리품도로 가지고 오고 먹을 것도 가지고 오고 심지어 그곳에 있는 여자와 아이들도 데리고 와서 전리품으로 생각해서 같이 살도록 그렇게 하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근데 이거는 언제 그런 일을 하냐? 여기 15절에 보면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할 것이다. 가까운 데 있는 가나안 땅 안에 있는 7족속이 있어요. 그들과 다른 성읍들, 멀리 있는 성읍들에게는 바로 이 병법을 사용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주 중요한 거는 전쟁할 때 두 가지를 꼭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첫째, 그들에게 화평을 이야기하고 화평하지 않으려고 그럴 때 전쟁하는 것. 두 번째, 성은 에워싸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붙였다는 음성을 들을 때에 전쟁터에 나가는 거예요. 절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아는 대로가 아니에요. 내 방법대로 해서는 결단코 승리할 수 없어요. 그래서 찬송가에 가사 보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나를 대신해서 싸우는 이 장수 누구냐? 주 예수 그리스도다. 바로 우리 주님이 함께하는 전쟁이어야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일터에 나가서 직장에 나가서 사업처에 나가서 일하실 때 여러분 코로나와도 싸우시고 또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생업 중에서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악한 마귀들이 그 뒤에서 여러분을 공격할 때가 있지요. 기억하세요. 하나님께 엎드려서 주여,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나는 오늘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반드시 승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박효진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여러분 혹시 그 교도소에서 수감돼 있는 죄수들을 향해 복음을 전한 아주 유명한 교도소 소장이었던 그 장로님 이야기를 간증으로 많이 들어서 아실 거예요. 이분이 청송감호소에서 계시다가 서울 구치소로 이렇게 이제 진급이 돼서 올라갔는데, 그때에 그 교도소의 가장 높은 분이 새로 부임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 새로 부임한 분이 일주일 후에 어느 날 우리 회식을 합시다. 모든 직원들은 그날 시간을 비십시오. 연락이 온 거예요. 자, 이 연락이 왔는데 제일 큰 걱정거리가 뭡니까? 이 회식을 하면 술을 먹어야 되잖아요. 이 술을 먹어야 되는데 참 걱정이에요. 이분이 이거 뭐 술을 주면 안 먹을 수도 없고, 안 먹으면 또 그냥 뭐 여러 가지 불이익이 올 것 같고 어려운 거죠. 뭐 직장 생활하다 보면 이런 일이 너무나 많잖아요. 박효진 장로님, 이게 뭐 그 일주일 동안에 어떻게 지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그날이 다가왔어요. 나왔는데 그날이 딱 오는데 그날 아침에 권사님하고 둘이 대화를 합니다. 여보, 내가 오늘 그날이다. 가서 이제 오늘 회식에 참석해야 되는데 나 어떡할까? 권사님이 그러더래. 여보, 걱정하지 마. 불이익을 당하면 불이익 당하고, 장로님이잖아. 장로님이면 장로님 지켜야지. 그러면 돼. 여러분 염려하지 말고 다녀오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자, 하루 일과 끝나고 이제 회식 시간이 됐습니다. 이분이 말이죠. 한 사람 한 사람한테 폭탄주를 만들어 가지고는 딱 따라주면서 마시라고. 자네 뭐 고맙다고. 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주니까 다들 홀짝홀짝 마시는 겁니다. 자, 이제 박효진 장로님 차례가 됐어요. 이거 마시라고. 저는 못 마십니다. 왜 못 마시냐? 옆에 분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분은 교회 장로라서 안 마신대요. 그분이 얘기를 합니다. 장로? 아니, 마이크를 딱 잡더니, 좋아. 장로는 한 잔만 하고 집사는 두 잔 하고 평신도는 한 잔만 한다. 석 잔 한다. 이렇게 딱 장로는 한 잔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는 거예요. 자, 한 잔 딱 마시면 장로는 한 잔 하라 그랬으니까 두 잔 필요 없으니까 넘어갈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 장로님은 묵묵부답입니다. 그거를 안 드는 거예요. 술잔을 쥐지를 않는 거예요. 잠깐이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조용하게 그 박효진 장로님을 쳐다보는데, 너 오늘 임자 만났다. 잘 됐다. 넌 이제 끝장났다. 그런 아주 가증스러운 얼굴들로 장로님을 쳐다봅니다. 장로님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딱 자리를 박차고 집으로 돌아가든지, 그러지 않으면 그 준 것을 받아 마시든지 둘 중에 하나지요. 그런데 그 짧은 순간에 갑자기 자신도 모르게, 아유, 이번에 새로 부임하시고 훌륭하신 어르신이 오신 것을 내가 너무 환영하는데 제가 기도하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는 마이크를 붙잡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이렇게 국장님께서 새로 부임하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국장님 훌륭하시다고 그러는데 이번에 오셔서 아무 사고도 없고 잘 되고 국장님 가정이 축복을 받고 하면서 복을 많이 빌어주는 그 기도를 다 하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는 거예요. 눈물을 철철 흘리면서 기도를 다 끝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랬단 말이죠. 기도를 끝내고 딱 났는데 갑자기 그 국장이라는 분이 딱 마이크를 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이 박효진 이 장로, 이 사람한테는 절대 누구든지 술 주지 마라. 이 사람 진짜 장로다. 그렇게 인정을 해 주더라는 거죠. 영적 전쟁에서 완벽하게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거지요. 그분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순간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음을 말해주는 거지요. 여러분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16절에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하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라 말합니다. 가나안 안에 있는 7족속이에요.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이 가나안에 있는 이 7족속들, 이 사람들, 이 가나안 지경에 지금 있는 일은 아주 완전하게 초토화시키는데 한 사람도 남겨두지 말고 아주 완전히 다 전멸을 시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오늘 성경 18절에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할까 함이니라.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 경외함을 위해서 이탈시켜서 자꾸 우상숭배하고 잘못된 길로 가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지 못할까 봐 이런 일을 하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여러분, 지금 사탄 마귀는 이 가나안의 칠족속들처럼 우리들을 어떻게든지 찾아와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어떻게든지 강탈해 가려고 하고 믿음을 완전하게 이탈시키려고 하는 그런 얼마나 많은 계교가 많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이런 건 용납하면 안 돼요. 다른 건 다 용납해도 내 신앙에 해를 입히는 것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No! 아니요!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탄아 물러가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어떤 성읍에 들어가든지 19절 20절에 보면 그 성을 에워싸고 싸우려고 그럴 때 곁에 나무들이 있는데 과일나무가 있고 수목나무가 있어요. 수목나무는 찍어서 전쟁에 쓰는 재료로 써더라도 과일나무는 그냥 내버려 두래요. 왜? 그 성읍을 정복하면 그 나무 열매는 따먹을 수 있어야 되니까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는지 알겠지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사랑하세요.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들이 뭔지를 다 준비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과 함께 멋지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힘 주세요. 능력 주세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터에 나갈 때 언제나 오늘 본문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주님 손 붙잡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 충만 교통하심의 은혜가 새벽 기도를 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